오! 골문 이거뺐다 오, 우! 손문 앞에서 골다 오우 손 오! 려우 아, 깝다 죽어, 소마야 아, 진짜 백킬 진짜 다리를... 이까... 아, 분명히 퍼졌다. 이거 잡해야 돼, 잡해야 돼, 크로스 가자! 아니 와... 와 진짜 너무한거 아니야? 야 이걸 떨어진다고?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뭔 소리지? 야, 올 시즌은 답이 없구나 어? 황찬도 미드필더네? 야, 이걸로 위로를 받자 괜찮아. 이 컴온 어? 앞서있는데 희찬이도 수미했나? 왜 저러냐 와아 희찬이 보는 앞에서 동준이가 먼저 선제골이다이 동준이 예민하다 노리치한테 져가지고 <laughs> 아 동준이가 잘못한 건 없는데 씨아 존나 억울해 <laughs> 황희찬 오 희찬 히찬... 오는데? 야야야 무한현이네 야, 야, 뭐 오씨. 오 잘했어. 오 우리 치즈는 그렇게 못하네이 새끼들. 음. 이티전에서 그렇게 못 하더니 브라이턴이 약간 약점이 벌릴 때도 졌거든. 약간 하이콘 팀한테는 진짜 약하네. 그리고 나이스! 아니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놀리치한테 왜졌냐고. m <laughs> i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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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니, 오와 이걸 못 넣어? 후리한 더비는 나갔수어 아, 희천이막힘당했어 아, 희천이아빠 <laughs>

해피 기어를 잘못 꼈나 왜 저래? <laughs> 야, <이야. 웃음> 아 진짜 뭐 노리쳤는지고 이렇게 잘풀리냐아 아. 컷데이를 좀 중요시 했어야 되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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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고 위에 주면 된다. 아 잘했어 잘했어. 오. 뭐? 주면 된다고? 잡아쳤네. 개짜. 어. 뒤로 빼지 마. 어, 체력이 없어. 체력 음? 나이스. 와드디 <laughs> 어, 어, 힘들어. 어 돌고 돌아 들어갔네요. 25경기 어. 7거리면 괜찮네. 숨이 <laughs> <힘이> 치고 있는. <laughs> 야. 무언축 뿌려 와 진짜 그러니까 삽집 하지 말랬잖아 아, 저걸 정면에 패스를 하는 걸뻗어 아. 아, 승점 따올 수 있는 걸 이렇게 어렵게 건데. 야, 드디어 마지막 경기. 자, 이동준 키우기 마지막 경기. 앞에 비가 이렇게 죽은척나요그 순정 뛰게 있는데. 어뭐 하는 거야? 타, 카리거왜 죽냐고? 니가 때려야지. 아, 와, 가야 돼, 가야 돼. 내또 놔줄 줄 알아? 뛰새 게, 야 어, 아, 진짜 위험 했어. 어, 아. 주고 때리면 된다. 아, 또안 때렸어. 진짜 미치겠다. 숟가락을 입에 갖다 줬는데도, 어? 거부러하는데 어떻게 하지, 이거? 나이스. 그리고, 맥케리맥케리 맥케리 때려. 어 봐봐 맥캐리 요즘 달라졌어 브루카르트가 좀 이상해졌고 둘이 반대가 됐어 <laughs> 어나 윙어다 <laughs> 호타가 또 포메이션 바꾸네 어? 이 양반 또또또또 어? 또, 또, 또 희한한 짓 하네 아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대가리 뭐 <laughs> 윗가락이 없어 보여 <laughs> 어 발모요 안돼 탈모가 홀렸는데 왜 저래 <laughs> 머리카락이 너무 빠져서 이상해졌어 얘가 <laughs> 어? 멀리서 봤을 땐 탈모던데 어, <laughs> 야 그로스 시키커 드디어 동준이 마지막 경기 끝났네 야, 그래도 막판 어시스트 했나 했네. 과연 브라이턴은 몇 등을 찍었을지 봅시다. 브라이턴 11등 했네. 아. 야, 어. 지금 11등이네. 지금 브라이턴 실축에서도 11등이네. 야, 실축 방향 존나 잘했네. 일단 이동준 키우기. 브라이턴 11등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